그래서 저 아니오로 가겠습니다. 씨발! 그 아니야! 나는 좋아해 파인애플 피자! 나 파인애플 피자 좋아하는데! 너는 그거 안 좋아할 줄 알았지. 나는 파인애플 사랑해. 아, 내가 이거 왜 한다 했지? 아, 가자! 우후! 뭐, 와우! 까매 앞에! 열어, 개새끼야, 나 갈 준비가 안 됐는데. 우, 우와, 앞에는 보이게 해주는 거 아니에요. 아, 으, 에, 아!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아니요. 예. 오, 개새끼야!
나의 서방님 치즈 천개 감사합니다.
야! 야!
혹시 이
야!
혹시 이 게임도 알고 있나요?
게임도 알고 있나요?
Servant of Hell투라는 게임을.
Servant of Hell라는 게임을.
몰라요, 몰라요. 할 생각도 없고 하지도 않을 거예요. <laughs> 후원하지 마세요. 버공, 두둥. 어쩌라고요? 어쩌라고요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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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맞췄죠? 지금까지 잘하고 감사합니다. 그럼 내보내주시면 안 돼요? 아, 아, 놀래라. 오! 아, 백 퍼센트! 백 퍼센트! 이거 제가 곡겜, 타, 제가 곡, 곡겜은 많이 해보거나 이제 곡겜 탐지견이거든요? 이거 백 퍼센트 클릭하다 보면 무서워. 아, 진짜 너무 무서워서 못 클릭하겠어요. 저 진짜 너무 무서워서 못 클릭하겠어요. 진짜. <laughs> 저 진짜 너무 무서워서 클릭 못하겠다니까요. 어? 어. 시미터가 뭐예요, 여러분? 근데 검 같아요. 시미터도 검이야? 어, 그럼 내가 시미터가 뭔 줄 알고? 아, 씨발, 또 해야 돼.
<laughs> 깨졌어. 뭔가 깨졌어. 왜? 아, 여기 뭐 나오나 보다. 뭐 보고 와야 되나 보다. 아, 진짜 왜 그래? 깨진 유, 유리 조각수 물어볼 수도 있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야. <laughs> 아니, 저는 소리 듣고도 놀랐는데 방금 눈 감고 제가 어떻게 봤겠어요. 에! 보통 격자무늬를 입으세요. 시력이 매우. 아! 내가 운은 좋은 편이야. 아! 어! 어! 오! 씨! 어! 씨! <laughs> 호박이 몇 개입니까? 이런 거 아니야? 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쉰. 개새끼야. 백 개보다는 적을 것 같아. 진짜 호박이요? 그럼 넌 가짜 호박이니? 너도 호박이니? 선택지가 두 개잖아, 개새끼야! 퍽! 야야야야, 뭐, 뭐 어쩌라고, 뭐 나올 건데, 니가 뭐라, 씨발, 뭐. 해피 호박대 이러고 있네, 씨. 담배를 피우시나요? 아니요. 아! 아! 개새끼야! 흡연이 금지되어 있습니다. 너네가 피게 했잖아요. 저 담배 안 펴요. 저 담배 연기도 싫어해요. 저 진짜 간접흡연도 싫어하고 저 진짜 다 싫어하는데 저 담배를 왜 펴요? 이걸 어떻게 꺼야 되나? 야, 이거 좀 꺼줘봐. 아, 아! 아, 좆됐다.
여섯, 일곱. 아, 그럼 이 아저씨잖아. 뭐? 질문 뭔지 모르겠거든요. 가면 뒤질 것 같아서 못 가겠어요. 누구세요? 눈 색깔을 제가 어, 어떻게 봐요? 브라운? 빨간색. <laughs> 개새끼가 전멸을 써? 전멸을 전멸을 써? 너 이제 설명하기도 귀찮구나 지금. 파인애플을 피자에 추가해야 되나요? 저는 솔직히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파인애플 피자에 추가해도 별 문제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런 질문을 넣어놓는 거 봐봐요.
보통 파인애플 좋아하는 애들은 파인애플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않아요. 근데 파인애플 싫어하는 애들은 파인애플 피자 먹어요? 님 먹어요? 하고 되게 경멸에 찬 말투로 말을 하거든요.
그래서 저 아니오로 가겠습니다. 씨발! 아니야! 나도 좋아해 파인애플 피자! 나 파인애플 피자 좋아하는데! 너는 그거 안 좋아할 줄 알았지. 나는 파인애플 사랑해. 진짜 잠깐 잠깐 진짜 제작자 제작자 이름 뭐야? 제작자 개새끼야. 야, 이 개새끼야. 야, 녹턴 궁 썼다. 좆됐다. 야, 언제 풀리냐? 녹턴 궁 버프 먹었냐? 이거 왜 안 풀리냐? 어쩌라고 개새끼들아. 어쩌라고! 어쩌라고! 저기는 이상한 사슴이 있고 저기는 이상한 쿠카쿠카 소리 나는데 어쩌라고 뒤로 돌아갈래요? <laughs> 조명 전원 공급 장치가 일정 기간 동안 서비스 되지 않는 경우. 하, 해야 되나? 내가 이거 왜 한다 했지? 이거 내가 왜 시작을 한다 했지? 벽 보고 반성해. 이거 내가 왜 그냥 혼자 깡으로 그냥 공게임을 또 한다고 지랄하는 거지? 반이 나왔다고요?
이거 후진하면 안 되는 거예요? 구강검사! 아! 치과 선생님들이 좋아할 만한 상이시네요. 축하합니다. Hi hi. 음, 열지 마. 내가 아직 준비도 안 됐는데 네 새끼가 뭔데 문을 열고 지랄이니. 개새끼야. 감사합니다. 전 못해요. 전 진짜, 전 진짜, 전 진짜 못해요. 아, 저 진짜 못해요. 저 진짜 발가락에도 땀나요. <laughs> 저 진짜 발가락에도 땀나요. 저 이제 진짜 못해요. 저 진짜 못한다고요. 이제 저 진짜 못해요. 거기서 자면 집 돌아가요. 내 이름은 코난 탐정이죠. 오늘은 살인 현장에 왔습니다. 살해 현장, 사, 시, 그, 그, 뭐라 그래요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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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튼 사람이 죽은 현장에 왔습니다. 자, 오늘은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맞춰야 되는 상황인데요. 너지? 오! 너구나. 기타. 아! <laughs> 씨, 새끼들 진짜. 아, 진짜 개새끼들. 아, 진짜. 아, 진짜 아직도. 어?
네? 팔각형이요. 팔각형의 매력을 가지고 있네라고 하잖아요. 보통 육각형이군요. 아, 뭐, 뭐 아무튼 뭐 좋, 많으면 좋은 거 아닐까요? 좆됐네요. 진짜 아무 멘트도 못하겠어. 너무 무서워가지고 너무 두렵고 너무 공포스럽고 너무 심하렵고 너무 너무 온몸에 땀이 흐르고 온몸에 어둠을. 저는 못해요. 저는요 어둠 빛이 좋아요. 전 빛이 좋아요. 에? 아! 전 진짜 개빡치는 게 모든 놀래라고 만든 요소에 제가 다 놀래고 있다는 게 더 빡쳐요. 저는요 제가요 있자 없잖아. 보물상자 아 뭐 있네. <laughs> 안 무서워서 웃는 게 아니라요. 방금 형태도 못 봤는데 그냥 소리 하나 듣고 존나 좀 내가 그냥 싫어요. 심하 개새끼. 으아! 웃어? 개발자가 녹음한 거죠? <laughs> 다섯 번. 아, 저 허허 허허허 웃었잖아요. 허허 허허허 웃었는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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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허허허허허 여섯 번. 구라까지 마요. 딱꼭실 이러고서는 존나 무서운 거 나올 거면서 빼꼼 내밀고 있는 것 같다고요? 죄송한데 제 시야에는 모니터가 다 보여요. 지금 죽겠어요. 아, 아, 예, 아, 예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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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제가 어떻게 알아요? 아까 스물네 번이니까 스물한 번은 하지 않았을까? 아, 진짜. 그거.
<laughs> 개새끼가, 개새끼가 나를 농락해요. 이 개새끼가 나는 잘 속는다고. 나도 안다고. 이건 진짜 믿는다. 아, 근데 끝이라는 게 존나 무서운 게 나올 것 같아서 존나 싫어. 끝이라는 건 또르르르. 산나비 아시는 분? 여러분 산나비 개 갓겜입니다. 근데 안녕? 고양이냐 개냐? 나는 개가 좋아. 하, 벌써 네가 그리워지기. 아, 참 안 귀여, 안 그리운데요? 끝났으면 그냥 가면 안 될까? 그냥 놀래키지 말고 제발 그냥. 나 지금까지 존나 놀라줬잖아. 너도 솔직히 말. 얘밖에 없잖아 개새끼야. 얘밖에 없잖아 싸발로마. <laughs> 일반 엔딩 어쩌라고요? 안 궁금해요. 아, 재미가 thank you. 저 여러분, 아 여러분, 아 여러분 진엔딩, 아 그거는 여러분 한번 궁금하시죠? 그 여러분 한번 사서 한번 경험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저 저 진짜 진짜 쉬가 마려워요. 저 심하 저 심하려 쉬, 죄송 심하 죄송 너무 심하려 자, 죄송해요. 진짜 아 나 진짜 평가가 제일 어이없어. 진짜 개재밌어요. 갑툭튀는 적은 편이라 저 같은 쫄보도 할 수 있. 아이 보, 이거 보여줘야겠다. 개빡쳐서 이거 안 되겠다. 네, 이거 보고 하거든 사실. 여러분 양심 고백할게요. 덜 무서울 줄 알고 이거 골랐어요. 케이크가 더 무서워 보였거든요. 진짜 개재밌어요. 자, 더블유디님 진짜 개재밌어요. 갑툭튀는 적은 편이라 저 같은 쫄보도 할 수 있더라고요. <laughs> <laughs> 제작자 어디 사냐고 존나 물어봐. 짜증나는 쓰레기 게임. 나는 어떻게 못 남기냐?
<laughs> 정말 좋았던 게임이다. 생각보다 쉽게 클리어했네요. 쫄보분들도 한 번씩 해보셔도 그냥 뭐 괜찮대라고 하시다네요. 다들 경험해보세요. 진짜 좆같은 게임 존나 무섭게도 만들었는데 진짜 놀라라고 만든 뉴스에 내가 다 놀라 내가 더 짜증나. 씨발 진짜 개짜 개짜 진짜.